안녕하세요. 경기봉의 산속생활. 자, 지금이 몇 시냐? 오전 일곱 시 삼십 분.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요게 저희, 요게 이제 오늘은 삼에 대해서 좀 찍으려고 하는데, 자, 요게 저희 십오 년 된 산삼밭입니다. 자, 요건 몇 구냐? 둘, 넷, 다섯, 오구. 어, 이것도 오구. 근데 여기 삼이 많았는데 도둑놈의 새끼들이 다 캐갔어, 이거. 그래가지고 몇 개 안 남았어. 그래도 어떻게 몇 개 안 남아도 또 내가 캐, 캐 수확을 해야지. 근데 어쨌든 오늘은 무슨 작업을 하냐면, 이제 요게, 요게 한 일주일 있으면 이게 꽃이 펴요. 여기서 꽃이 하루 정도 잠깐 폈다가 씨를 맺혀요. 빨갛게. 파랗게 되다 빨갛게 되지. 그러면 삼이 이 종족 번식의 본능에 의해서 여기에다가 영양분을 많이 보낸단 말이에요. 씨에다가. 그건 뭐 사람이나 동, 뭐 식물이나 다 마찬가지니까 사람이 아기를 낳으면 아기한테 좋은 걸 먹이기 하듯이. 그래서 요거를 다 제거해 줘야 돼. 그래야 삼이 병도 안 들고 잘 커요. 자, 이런 거는 이제 이게 보면 삼이 두 개, 싹이 두 개죠. 이렇게 해보면 이게 삼은 하나야. 이게. 그러니까 이거를 경력이 이십 년 뭐 십오 년 안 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몰라. 왜 모르냐? 자, 보면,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삼이 엄청나게 크죠. 이게 봐. 이게 삼이 내 엄지손가락보다 더 커. 그러면 요게 작년엔 싹이 하나였어. 요게. 그랬다가 삼이 크면 이 싹을 두 개를 만들어. 자, 또 내년이 되면 세 개를 만들어. 이, 이런 이 싹을. 저기 세 개로 만들었죠. 내가 캐봤어, 이거. 이것도 아까 캤는데, 얘도 작년에 하나였다가 올해는, 올해 갑자기 두 개를 더 만들었어. 이 싹대를. 그러니까 경력이 뭐 십오 년, 이십 년이 돼야 이런 거를 알아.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냐면, 몸통이, 삼이 몸통이 크니까 잎에서 잎을 많이 올려서 광합성 작용을 그만큼 많이 해서 해야만 자기가 살 수 있어. 잎이 공장이거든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. 싹을.
어쨌든 뭐 그거는 이제 난 기술적인 면은 나중에 자세히 또 올릴 거고, 오늘은 뭐를 하냐면 이런 거를 이렇게 제거해서, 근데 이게 또 영양분이 참 많아, 이게 요, 요, 요게. 그러면 이제 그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. 자, 자, 요거는 제가 아침에 와가지고 간식으로다가 딱 먹어야 돼. 이거를. 아침마다 이렇게 일을 하려면 뭔가 먹어주는 게 있어야지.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루에 한 뭐 오십 개씩 백 개씩 따 먹는 거야, 아침에 와가지고. 자, 그건 내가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고 삼을 키우기 위해서, 크게 키우기 위해서 따 먹는다. 이제 어우, 비둘기가 굉장히 잘하는 일이라고 울고 있잖아. 끝!